아, 충남 서산에 황혼 여명이 내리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수양버들인지 능수버들인지, 아, 뒤로 이렇게 지금 오늘 하루를 밝혀줬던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습니다. 야, 주변에 보면 또 이렇게 나무들이 있어요. 아, 예술이네. 아, 아주 환상적인 저녁 황혼 여명이 내리고 있는, 예, 충남 서산. 예. 아, 환상적이죠. 색상. 이런 맛입니다. 노을은 이제 이런 맛이 있죠. 예. 아, 은은하게 물들어 있는 것 좀 보십시오. 야, 요거는 이제 일 점 오 배로 한번 담아 봐야 될 것 같아요. 야, 물, 예쁘게 물들었다 아주. 어메. 고은님의 양볼에 분홍 핑크빛으로 볼터치를 한 것 같은 느낌. 이야, 기가 막히다. 예, 요게 현장의 모습하고 똑같네요, 지금 색상이. 예, 이 모습도 또 예쁘죠. 참 예쁜, 예쁜 동네예요. 아, 멋지다. 예. 야, 하늘에 지금 저기 떠 있는 게 아마 금성별일 거예요. 금성별. 예. 금성별이 있고, 예. 예. 그 다음에 예, 우측은 뒤로는 달이 떠 있습니다. 이렇게 달이 떠, 달이 떠 있고요. 예. 이렇게 달이 떠 있고, 그 다음에 하늘은 이렇게 지금 서서히 지금 물들어가고 있는 모습. 예. 아, 예술이죠, 아주. 석양에 해지는 모습. 예. 아.